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 정말 놀라운 그러한 문제를 준비해봤는데요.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흑차례입니다. 흑선으로 이 흑돌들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실전에서 상당히 착각하기 쉬운 그러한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문제 공부해 두시면 굉장히 유익합니다. 어떻게 두면 이 흑돌들을 패 없이 그냥 살 수가 있을까요? 만약 이 문제 실전에 나왔다면은 아마 이곳을 뒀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럼 백이 먹여쳐서 패가 되거든요. 하지만 패는 실패죠. 네, 응용이 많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번 문제 꼭 공부해 두시면 유익합니다. 자, 두 번째로 생각해 볼 만한 수, 이곳을 늘어간 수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선 백이 밀고 들어갔을 때 단수치고 있게 되면요, 일단 약점이 없습니다. 백에게는 약점이 없고요. 중앙에는 흑이 한 집이 있는데 이곳이 지금 옥집입니다. 그러므로 흑돌 전체가 죽었죠. 이거는 실패입니다. 흑은 다른 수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그렇다고 이곳을 단수 치는 거는 백이 단수를 쳐서 일단 이곳에는 아무런 약점이 없거든요. 따먹어도 이으면 그만이죠. 그렇다면 흑은 이렇게 둘 수밖에 없는데 역시나 패죠. 패는 정답이 아닙니다. 자, 도저히 정답이 없을 것 같은 이런 모양에서 정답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둑의 오묘함이겠죠. 네. 둘 수 있는 곳이 몇 군데 없어 보이는데 이곳을 뭐 먹여치다니. 네, 지금은 백이 치중 가면은 이거는 패도 안 나요. 흑이 이렇게 끊을 때 따먹게 되면은 패도 안 납니다. 요것도 답이 아니고 이렇게 한 집 내는 것도 답이 아니고요. 이렇게 막는 것도 답이 아니라면은 정말 답이 없어 보이지만은 하지만 이런 모양 정답이 있습니다. 이런 것이 바로 바둑의 깊이라는 거죠. 여러분이 바둑에 빠진 이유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묘수가 어딜까요? 여러분 만약에 지금까지도 정답을 못 보셨다면 제가 정답을 공개했을 때 아마 엄청난 카타르시스를 느끼실 텐데 첫 수가 바로 정답이거든요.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 해답 바로 이곳을 치중 가는 겁니다. 이게 뭔 수냐라고 말씀하실 텐데 엄청난 묘수입니다. 백이 아래로 이으면은 단수를 치고 이을 때 늘어서 여기 한 집이 났죠. 중앙에 한 집 나서 흑이 살았습니다.
그렇다고 백이 이곳을 잇자니 여기서가 이제 핵심입니다. 흑이 가만히 빠지고요. 밀고 들어갈 때 이때 단수 치는 게 아니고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따먹을 때 또 먹여칩니다. 따먹을 때 단수를 칠 때 이때 이을 수가 없죠. 이으면 끊어서 이 백돌 전체가 죽습니다. 그러므로 백은 이곳을 못 잇고요. 이곳을 이어야 되는데 따먹게 되면은 여기가 옥집이 아니고 집이죠. 그러면은 중앙 한 집과 여기 귀에 한 집 나서 두 집 놓고 흑이 살았습니다. 엄청난 묘수죠. 자, 그렇다고 지금 장면에서 백이 손을 뺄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뿌리를 끊어버리면 이 넉점이 죽게 돼요. 넉점이 죽게 되면은 흑이 너무 크게 살았죠. 이쪽으로 막아가는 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그냥 늘게 되면은 백이 찌를 때, 지금은 먹여칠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단수 쳐도 되네요. 이을 때 따먹었어. 여기가 집이죠. 그러면 흑이 살았습니다. 정리하자면은 이번 문제 도저히 답이 없을 것 같은 문제였지만은 흑이 치중가고요. 이을 때 늘어서 찌를 때 먹여치고 또 먹여쳐서 백을 자충으로 유도해서 살아두는 것. 네, 이것이 이번 문제의 해답이 되겠습니다. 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기서 사활 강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